그.
자, 벡터가 에이원, 에이투가 있고 벡터 B가 비원, 비투일 때 이렇게 있을 때, 야, 거기 일 번, 이 번 뭐 이렇게 있는데 내가 한 번, 한 번에 할게, 한 번에. <clears throat> 봐봐. 어, 두 벡터가 이루는 각이야. 두 벡터가 이루는 각을 구할 거야. 그럼 이제 얘가 벡터가 뭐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어. 자, 시점이 뭐 일치, 일치했다 할게. 벡터 A, 벡터 B가 있고 얘가 예각이야, 얘가. 얘가 세타가 예각일 때 그 예각에 대한 코사인. 자, 우리 앞전에 배웠던 것 중에서 내적의 정의 뭐였냐면 내적의 정의는 A 내적 B, 얘는 뭐였죠? 벡터 A의 크기, 벡터 B의 크기, 코사인의 세타 이거죠. 요게 내적의 정의였어. 계산. 그지? 그때 여러분들 코사인 세타를 구하기 위해서는 얘를 넘기는 거 아니야. 영이 아닐 때. 코사인 세타는 넘어가? 이렇게? 자, A의 크기, B의 크기. 그거 분의 A 내적 B가 돼요. 이렇게 돼요. 근데 얘들아, 세타가 둔각일 때는 얘가 음수지. 왜? 코사인 세타가 음수니까. 세타가 둔각이면. 그러면 내가 예각일 때, 세타가 예각일 때, 세타가 예각일 때, 어, 내가 코사인 세타를 구하고 싶어. 그러면 성분이 주어지면은 절대값 취하면 돼. 절대값. 이렇게. 절대값을 취한 다음에 이 값을 구하게 되면 비록 이게 둔각이든 예각이든 상관없이 둔각이라고 계산이 나왔어도 음수가 떠도 어차피 우린 이거 알고 있잖아. 야, 코사인에 백팔십 도 빼기 세타 이거 얼마예요? 이거? 얘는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이거 배웠죠? 수원에서. 그지? 설, 그러니까 설령 만약에 이게 둔각이 떠도 그냥 이렇게 절대값 쳐버리면은 양수가 나온단 말이야. 양수가. 그 무슨 말이냐면은 만약에 내가 뭐 코사인 백이십 도를 내가 구했어. 이거 빼기 이분의 일이에요.
코사인 육십 도는 얼마야? 이거 이분의 일이야. 어? 내 두 벡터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이게 육십이고 이게 백이십이야. 이렇게. 그지? 근데 뭐 운이 좋아서 뭐 양수일 때를 내가 구했어. 예각일 때를 구했어. 그럼 나온단 말이야. 그런데 설령 둔각일 때를 구했을지언정 둔각으로 내가 계산을 했어도 절대값을 취하는 순간 양수인 거지. 그럼 이 값이 코사인 육십 도랑 동일하기 때문에 그냥 절대값 취하면 돼. 그냥 공식을 두 개를 기억, 기억할 필요 없어. 공식을 하나만 기억해. 이거 한 개만 외우세요. 하나만. 이렇게. 세타가 예각일 때 절대값 취하고 크기 곱분의 내적. 그게 우리가 코사인 세타를 구하는 방법이다. 근데 문제에서 성분이 주어지니까 성분을 집어넣으면 돼요. 성분을 집어넣어. 성분을. 여기서 어떻게 하는 거야? 얘는 절대값 치고, 자, 얘는 뭐야? 벡터 A 크기지. 얘는 루트 에이 원 제곱 더하기 에이 투의 제곱이야. 벡터 A의 크기 쓴 거야. 벡터 B의 크기. 얘는 루트 비 원 제곱 더하기 비 투의 제곱이야. 이렇게. 내적은요, 곱하고 곱하고 더하는 거지. 얘가 뭐 에이 원, 비 원 더하기 에이 투, 비 투 이건데, 근데 얘들아 이걸 외우는 게 아니야. 이거를 외우는 게 아니야. 이거를 외우는 거야. 어차피 계산하면 하면 되는 거니까. 이거 뭐 집어넣는 거니까 전부 다 크기 구하고, 얘는 내적이니까 얘를 기억하는 게 아니라고. 어, 얘는 뭐 당연한 거니까 요거를 기억해서 각각 계산하시면 됩니다. 성분이 이제 숫자가 주어지면은 이 되죠. 자, 이제 문제 하나 풀어볼게. 거기 이백사십이 번을 보면, 자, 이사이 번이에요. 요거. 자, 벡터 A가 얘가 삼 콤마 사가 되고 벡터 B가 빼기 일 콤마 이가 되는데, 자, 벡터 A 더하기 벡터 B 이거랑 누구랑 벡터 A 빼기 벡터 B 그 둘이 이루는 각을 구하래. 그럼 얘를 구하시면 돼. 요거 구하자. 각각의 성분을 구할게. 각각의 성분을 구할게. 자, 얘 더하는 거니까 끼리끼리 더하는 거지. 그 두 개 더하면 이, 두 개 더하니까 육이 되겠네. 이, 육이야. 이, 육이 됩니다. 이렇게. 얘는 얼마야? 빼는 거지. 빼보세요. 얼마야? 사, 이가 되겠죠. 됐어요? 어. 그럼 이게 하나의 덩어리 벡터야. 그 이 벡터랑 이 벡터의 뭐를 구하는 거야? 이루는 각을 구하래. 그지? 그럼 지금 뭐 얘가 뭐 이렇게 있고 얘가 이렇게 있을 때 이 각을 구하래. 얘 각을. 어떻게 구한다? 공식을 쓰는 거야. 얘를 쓰는 거야. 자, 코사인 세타는 절대값 치고, 자, 너의 크기죠. 너의 크기 얼마야? 루트 사 더하기 삼십육 루트 얼마야? 십육 더하기 사 분의 곱하면 사백이십팔 곱하면 얼마야? 십이가 되나? 이렇게 되나? 그죠? 이게 답이에요. 응? 이거 얼마 나와? 계산하면? 얼마 나와? 루트 사십에다가 루트 이십이니까 얘는 이십이잖아. 이거 이렇게 약분하면은 얘가, 얘가 이십이죠. 루트 이십이죠. 그지? 약분하면 어, 이거, 이거 사십인데? 이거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얘가 루트 사십, 루트 이십, 이십. 약분하면 루트 이십이죠. 이해돼요? 그럼 얘가 지금 이 루트 십인가? 이거죠. 이분의 일.
루트 이분의 일 아니에요?
어, 그치? 이거 좀 계산 이상하다?
제 루트 십이 아니라 루트 이십.
어떤 게?
분자에.
아, 이거 이십이구나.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죠? 약분하면은 루트 이분의 일이죠. 이렇게 이렇게. 얼마야? 예각일 때? 이게 사십오 도야. 이렇게. 응? 근데 이제 이거 할 때 선생님 그냥 한 건데 봐봐. 이거를 이렇게 하지 않고 얘를 이제 좀 줄여. 숫자를. 이를 나눠봐. 이를 나누면 얼마야? 일 콤마 삼이죠. 얘 이를 나누면 이 콤마 일이죠. 어차피 얘랑 얘랑 평행하잖아. 그럼 실수배 두 배 한 거죠. 얘도 몇 배 한 거야? 두 배 한 거지. 어차피 얘랑 얘랑 평행하고 얘 평행하잖아. 그러니까 얘랑 얘랑 이루는 각은 너랑 너랑 이루는 각이랑 똑같은 거지. 어차피 실수배 관계니까. 그러니까 요거는 얘는 얘를 쓰고 얘는 얘를 쓰세요. 그지? 그래도 어차피 이루는 각이 똑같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얼마야? 이렇게 하면 루트 일 더하기 구 루트 사 더하기 일 분의 곱하니까 이 더하기 삼이 되겠죠. 이렇게. 그럼 루트 십이다가 루트 십 루트 오 분의 오가 되겠죠. 계산하면은 루트 오. 계산하면은 루트 이분의 일. 이렇게 해도 다, 이렇게 해도 얼마야? 사십오 도죠. 그죠? 코사인 값이니까 세타가 몇 도다? 사십오 도다. 됐죠? 숫자가 좀 크면은 얘를 이제 약분해가지고 계산하세요. 숫자를 떨어뜨려서 이렇게. 자, 넘어갈게. 넘어가서 저기 보자.
이백사십오 번. 이백사십오 번을 볼게요. 이백사십오 번. 자, 벡터 A의 크기가 이, 벡터 B의 크기가 삼이고, 벡터 삼 에이 빼기 벡터 B 크기가 오일 때 코사인 세타 요거 구하죠. 얘는 그거잖아. 루트 A, 아 뭐야, A의 크기, B의 크기 분의 내적 얘죠. 이걸 구하는 거죠. 그지? 그럼 내적을 구하기 위해서 누구를 제곱해? 얘를 제곱해야지. 요식을 뭐한다? 요식을 얘를 제곱한다. 이렇게. 얼마야? 얘는 구 벡터 A의 크기의 제곱 더하기 벡터 B의 크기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내적 B 육 곱하기 A 내적 B 어, 크기 이십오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집어넣으세요. 다 집어넣어. 여기다가. 요거 얼마지? 요거 요게 사가 되겠죠? 요게 얼마죠? 요게 구 이렇게 넘어와 넘겨 이렇게. 자, 구, 사, 삼십육, 구, 구 빼기 이십오, 얘가 육 에이 내적 B가 돼. 이렇게 이렇게. 그 요거 두 개 하면 사십오, 사십오. 그럼 이십이야, 이십? 그럼 이십은 육 에이 내적 B. 그러면 A 내적 B 요거는 얼마예요? 육분의야? 육분의 이십. 자, 이로 하면 삼분의 십. 자, 대입하자. 자, A의 크기가 이가 되고 B의 크기가 삼이 되고, 그리고 얘는 삼분의 삼분의 어, 십 이렇게 되겠죠? 그럼 여기서 지금 이렇게 하면 얼마야? 십팔? 어, 십팔분의 약분할까? 약분 구분의 오? 답 사 번.
자, 우리 이거 기억나죠? 크기가 주어지면은 얘를 제곱했을 때 우리가 뭐를 구해서 내적을 구해서 얘를 대입하는 형태. 다시 나는 코사인을 구하고 싶어. 크기를 알아. 그래서 내적을 구하고 싶은 거야. 그럼 여기서 너, 여, 요 친구의 크기를 알기 때문에 내적을 구하고 싶어서 얘를 뭐한다? 제곱한다. 뭐 그런 흐름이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넘어가자. 넘어가서 자, 이사구 번 별표 치자. 이사구 번. 자, 이사구 번 별표. 야, 그거 오타 있다. 이거, 이거다. 영 벡터. 이거 영 벡터야. 오타 있다, 이거. 오타. 벡터야, 벡터. 영이 아니라.
이게 뭐야? 영 점 오.
자, 보세요. 야, 코사인 구하래. 그런데 각각의 크기를 아래. 크기를. 근데 문제에서 벡터 A랑 벡터 B, 벡터 A랑 벡터 B가 이루는 각이 세타래. 얘랑 얘랑 이루는 각이. 또 어떻게 하냐? 얘를 넘겨. 그러면 얘는 벡터 A 더하기 벡터 B가 되겠죠? 얘는 마이너스 벡터 C가 되겠죠? 이렇게? 그럼 코사인 세타를 구하려면 뭐를 알아야 돼? 아까처럼 얘를 구해, 얘를 구해야 돼. 내적을. 내적을. 그지? 그러면 일단은 일단 크기를 잡아. 크기. 크기를 잡은 다음에 얘를 뭐한다? 제곱하는 거야. 이렇게. 됐어요? 크기를 잡고 얘를 제곱해. 자, 이거 전개해봐. 어떻게 되는 거야? 되었죠? 자, 벡터 A의, 벡터 A의 크기의 제곱, 벡터 B의 크기의 제곱 더하기 두 배 한 거에 A 내적 B, 얘는 벡터 C의 크기의 제곱, 이거죠. 다 집어넣어서 얘를 구할 수 있다. 내적을 다 집어넣어. 얘는 구가 되고 구 더하기 이십오 더하기 두 배 한 거에 A 내적 B 집어넣어. 사십구. 계산해볼까? 요거 넘어가면 얼마야? 요게 삼십사가 되니까 그러면 두 배 한 거에 A 내적 B는 십오? 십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얘는 A 내적 B를 구하면 얘가 이분의 어, 십오가 되겠죠. 이렇게.
됐어요? 그 다음에 집어넣으면 돼. 자, 코사인 세타는 뭐야? 얘는 자, A의 크기, A의 크기, 그 다음에 B의 크기 분의 내적이야. 이렇게. 자, 참고상, 참고상 세타가 예각이라고 주어지지 않으면 그냥 이렇게 계산해야 돼. 얘 그냥 해야 돼. 그런데 세타가 예각이래. 얘가. 그럼 양수가 돼야 되니까 얘를 쳐야 돼. 절대값을. 됐어? 그럼 얘는 지금 얼마죠? 계산하면? 자, 요거 A 크기 삼이 되고 B의 크기 오가 되겠죠. 이렇게. 요거 대신에 얼마 집어넣어? 이분의 십오. 이분의 십오를 집어넣어. 그럼 삼, 오, 십오. 약분. 그럼 이게 이분의 일이네. 이분의 일. 답이에요. 답 이 번. 자, 넘어갈게. 자, 여기 어디 보냐면, 자, 이백오십일 번 볼게. 이백오십일 번. 아, 거기를 하자. 이백오십이 번 할게. 거기를 할게. 자, 이백오십이 번. 봐봐. 자, 일단은 두 벡터가 성분이 주어지기를 얘가 에이 원, 에이 투가 주어지고 벡터 B가 주어지기를 비 원, 자, 비투가 주어졌을 때 일단 첫 번째 벡터 A랑 벡터 B가 수직이야. 수직. 벡터 A, 벡터 B가 요게 수직이래.
그럼 수직이 되면 누가 빵이다? 내적. 내적이 빵이다. 수직이면 내적이 영이다를 이용해야 돼. 그죠? 얘를 써야 돼. 두 번째, 평행해야 돼. 벡터 A랑 벡터 B가 평행해야 돼. 두 벡터가 이번에 평행하다. 평행이 주어지면 뭐 한다? 실수배한다. 평행하다 주어지면은 얘는 실수배. 실수배. 그럼 A 쪽에다가 실수배를 K를 해주면 그게 벡터 B랑 같아진다. 그러한 K가 존재한다. 그런 뜻이에요. 실수배. 다시 두 벡터가 수직이야? 그럼 내적이 영이다. 평행하다? 그럼 실수배한다. 이렇게 되겠죠. 지금 얘는 보면은 지금 A랑 B랑 수직이야. 그러면 얘는 내적이 영이다. A 내적 B가 영이 되는 거야. 그럼 빼기 사, 일 내적 X, Y 얘가 영이죠. 이렇게 계산은 끼리끼리 곱하고 곱하고 더하는 거죠. 그럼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일 와이, y는 영. 그 다음에 지금 B의 크기가 이거네. 그지? 그러면 B의 크기는 루트 x제곱 더하기 y제곱, 얘가 루트 십칠이죠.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제곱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십칠. 여기에서 y가 사 엑스잖아. 그 y 대신에 사 엑스를 여기다가 이제 집어넣어야죠. X의 제곱에다가 제곱하는 거가 십칠? 십칠 엑스의 제곱. 얘가 십칠 되겠죠. 아, 시, 어, 미안, 십육. 제곱이야. 그죠? 얘가 얼마야? 얘가 십칠 엑스 제곱는 십칠. x는 x제곱은 일이지. 근데 x가 양수네? 양수. 양수기 때문에 x가 일이야. Y는 얼마야? 사가 되겠죠. 곱한 게 사. 됐죠? 차근차근. 자, 저기 어디 보냐면 거기 볼게. 이백오십육 번 볼게요. 이오육.
봐봐. 지금 벡터 A랑 B가 있을 때 수직일 때, 수직일 때 X가 P, 평행일 때 X가 Q래. 구하래. 첫 번째 수직이래. 그럼 뭐예요? 두 벡터의 내적이 영이지. 그럼 일 오 내적 이 x 얘가 영이지. 끼리끼리 이렇게 이렇게 일 곱하기 이, 이 더하기 오 엑스 얘가 얼마다? 영이다. x는 얼마다? 마이너스 오분의 일. 여기 P야. 여기 P, 여기 P. 평행해야 돼. 평행해야 돼. 얘들아 이거 배웠잖아 우리. 자, 실수배를 해도 되는데 얘들아 그 일 콤마 오랑 이 콤마 x가 평행해야 돼. 그러면 자 일에다가 몇 배 해야 돼? 몇 배 해야 이가 되는 거야? 두 배 하는 거죠. 다시 일에다가 두 배 한 게 이 아니야. 그럼 동일하게 오에다가 몇 배 한 게 x인 거야? 두 배 한 거죠. 그죠? y 성분에다가 곱하기 두 배를 한 게 x인 거지. 두 배 한 게. 다시 너의 두 배 한 게 이잖아. 그럼 너의 두 배 한 게 x인 거니까 얘는 x는 얼마인 거야? 십인 거죠. 오, 이십. 얘가 q야. Q. 그럼 두 개를 뭐 한다? 두 개를 뭐 하는 거야? 곱하는 거네. 곱하니까 피큐. 피큐는 마이너스 사. 답 오 번, 답 사 번이에요. 답 사 번. 자, 넘어가봐. 자, 이오칠 번 별표 하나. 이오칠 별표 하나. 이오칠 별표 하나. 이백육십 번 별표 하나. 자, 풀어보세요. 쉬었다 할게. 이오칠, 이육공 별표 치고 쉬었다 할게요.
진짜 한참 쓰고.